아, 진짜. 아우, 확실히 이게 겉만 이렇게 누구든지 이게 딱 이렇게 외모만 이렇게 봤을 때는 전혀 그런 아픔이라든지 그런 슬픔하고는, 예, 아까 저는 오늘 이제 처음 뵙는 첫 그 느낌이, 진짜 되게 하여튼 당당하고, 하여튼 뭐 이렇게 좀 약간 도도한, 예, 근데 도도한 게 나쁜 의미가 아니라 도도하면서 우아한 도도함, 예, 상당히 지적이시고 하여튼 전혀 하여튼, 야, 그래서 이게 대반전이 일어났어요.
고생 하나 안 해봤을 거라고. 네. 네. 아하. <laughs> 네.
저는. 제가 순간, 이게 뭐 동상이 돼버렸다.
아, 감사합니다.
약간 딱,
<laughs>
와, 너무 놀래가지고 이게 몸이 이게 움직여지질 않는 느낌이 딱 제가 있었는데, 어떻게 그런 큰 아픔을, 이게 보통 아픔이 아닌데,
네. 그러니까요. 지금은 제가 제 하늘에 있는 이제 남편에게 그때는 정말 많이 원망했거든요.
예. 아.
근데 지금은 나에게 이런 경험을 안겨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지 전하게 해줘서 감사해 <laughs> 라고 얘기해요.
와, 대박이다. 와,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 와. 혹시 뭐 종교는 있으세요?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종교 있냐고.
네.
근데 저를 믿고 하다 보니까 굳이 종교, 네, 물론 좋죠.
네. 네.
근데 그 시간이 이제 저는 공부, 네, 종교가 없어요.
아, 무교시고. 야, 이 종교의 힘을 대부분 이제 의지를 하러 이렇게 가시는데 온전히 나 혼자만의 힘으로 이겨내신 거네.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야, 저도 종교가 없거든요. 특별하게 저는 뭐, 아니, 저는 이게 없는 것보다도 전 다 좋아해요.
<laughs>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고.
저도 그래요.
왜냐면 강의 부르면 다 다녀야 되기 때문에 한 군데라도 가는 게 좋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마음이 보여서 저는 목사님, 신부님, 스님 얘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다 좋은 말씀 경청해서 잘 듣고 있어요.
아, 야, 저는 진짜로 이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심으로 지금 항상 저는 여성분 강사님들 항상 이렇게 뵈면은 항상 그분을 꼭 떠올려요. 비교를 김미경 강사님을. 그분이 완전 유명하시잖아요.
네.
여성분으로서. 저도 그분 스토리도 이제 많이 알고 들었는데 그분보다 더 강력하다.
<laughs> 아, 네.
스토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일단은 그리고 장점이 그러니까 굳이 그분이 최고니까 굳이 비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목소리가 제가 여태까지 들었던 강사님 중에 최고.
아! <laughs> 많이 만나신 거죠?
네.
<laughs>
<laughs> 목소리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이 강사의 이 최고의 조건을 다 갖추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정말 감사해요.
네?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laughs>
와, 뭐, 아니, 단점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동기부여가로서는 거의 뭐 전혀 흠이 없으신 것 같고, 그냥 시간이 자연적으로 해결을 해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네.
진짜 강의 들으면서. 와, 그러니까 딱 저도 예전부터 그런 동기부여로 저도 이제 유명해지고 싶은 게 있는데, 아, 하여튼 같이 이게 남자로 안 태어나신 게 참 감사하네요. 만약에 같이 남자로 태어났으면 이거. <laughs> 다행히 성이 달라서 저는 하여튼 대한민국 남자로서 동기부여로 저기 하고, 예.
전 여자로 할게요. 네.
그리고 또 토크쇼 MC도 또 하신다고 하셨고. 근데 이거 토크쇼 MC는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예, 지금 거기서 그냥 카메라 몇 대만 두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열면 여러분 오실 건가요?
예. 아, 여기 있는 분들 다 가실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그쪽으로 보낼게요. 예. <laughs> 예, 진짜로. 최대한 제가, 아니, 저도 예전부터 그런 생각을 해요. 항상 내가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살면, 항상 웃으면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온다. 근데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시기 때문에 오지 말라고 해도 계속 사람들이 갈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제일 안타까웠던 게 제가 힘들었을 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예. 음. 음.
그 당시에는.
음.
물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도움 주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근데 제가 찾아가서 저 힘들어요.
예. 음.
저 좀 도와주세요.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걸 알겠어요.
음.
많은 분들이 내색은 하진 않지만 너무나 힘든 삶을 살고 있구나.
네.
근데 그분들이 직접 나한테 도와달라고 말은 못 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제 사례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이렇게 문자가 오고 블로그로 이렇게 문의를 하고 저한테 그분들이 많이 오세요.
아.
그래서 제가 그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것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보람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아, 참. 그럼 지금 따님이 나이가 어떻게?
지금 딸이 7살이 됐어요.
아.
근데 굉장히 긍정적인 딸이에요.
아.
그래서 왜냐면 저는 이 딸이 지방에 있어요.
네.
제가 지금 케어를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음. 음.
근데 외로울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물론 엄마 아빠가 있는 집안 아이와 비교는 할 수 없겠죠.
음.
근데 제가 딸한테 뭐라 그러냐면, 세상에는 엄마가 없는 아이, 아빠가 없는 아이, 엄마 아빠가 다 없는 아이, 엄마 아빠가 다 있는 아이, 그냥 그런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딸은 뭐 그런가 보다.
아.
편견을 갖지 않고 그렇게 키우고 싶어요.
아.
그리고 너는 이 세상에 어떤 시련도 다 겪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
아. 아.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믿고 있어요.
아. 전혀 뭐 이게 주변에 남자분들은 이렇게 안 찾아오나요? 뭐 메일 보내거나.
그렇게 또, 네. <laughs> 근데 사실 제 강의를 듣고요.
<laughs> 아니, 강의 듣고 좀 많이 이렇게 좀 매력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매력을 느껴서 이렇게 예, 예, 예,
40대 직장, 50대 직장 남성분들이 이렇게 웃어요.
예,
또 이제 제가 오늘은 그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 남자 입장에 저는 되어봤잖아요.
예, 예,
그리고 와이프가 저희 엄마인 거예요.
음,
그래서 철저한 역지사지를 저는 경험을 했어요.
음,
그래서 아, 남편이 힘들었겠구나. 왜 나한테 말을 못했는지, 그리고 왜 재산이 하나도 없이 그렇게 됐는지, 처자식을 먹여 살리는 부담감이 얼마나 큰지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런 얘기하면은 40대, 50대 남성분들이 이렇게 웃어요.
아.
아니, 울기만 하고 뭐 이렇게 한번 뭐 커피라도 뭐 그렇게 뭐 하여튼 얘기를 안 해요?
커피 사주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제는 그러면 이제 아까 뭐 감사합니다 할 정도로 이제 다 이제 그걸 기분 좋게 이제 이기셨는데, 에?
근데 외로워요. 외로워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그 뭐 따님한테도 아빠가 더 좋은 아빠가 있으면 좋지 않아요?
근데 저는 네, 자연스럽게 인연이 닿으면 네, 만나고 싶어요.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는 계세요? 예. 아우, 정말 진짜, 야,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laughs> 이제 많이 이게 또 연락 가시실 것도 같고, 아, 정말 너무 이 외면과 내면이 너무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연락 오시나요? 감사합니다.
예. 야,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명언이 그 외모의 아름다움은 눈을 즐겁게 하지만 이 내면의 아름다움은 영혼을 매료시킨다라는 제가 참 좋아하는 그 문장인데, 정말 이 문장에 가장 적합한 분이 우리 최인호 강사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정말 감사합니다.
맞으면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야, 완전한 제가 봤을 때 이 어머니의 그런 상이신 것 같고, 정말 그러니까 어머니를 키우는데도 완전하신 분이고, 여성으로서도 거의 뭐 완전에 가까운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딱 드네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상이요? 아니에요.
예.
부족한 게 얼마나 많은데요.
아니, 그리고 오프라 윈프리보다도 잘 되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예.
근데 저는 막 제가 유명해지고 이런 거 사실 불편할 수 있잖아요.
예.
왜냐면 제 얘기가 다 알려지는데 저한테는 가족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이런 얘기를 오픈하는 데 있어서 가족에게 일단 승낙은 받았어요.
어.
불편할 수 있잖아요.
아.
네. 근데 제 딸한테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우리 딸이 감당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으나 조심스럽긴 해요.
음.
근데 제 사명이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저도 했는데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음. 음.
좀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고 싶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딸이 이해해 줄 거라고.
아, 근데 목소리는 타고나신 거예요? 아니면은 연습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좋은 게?
저희 집에 전화를 하잖아요.
예.
저희 엄마가 받든 제 여동생이 받든 인원이 <laughs> 다 똑같아요.
예. 아.
목소리가 타고난 것 같아요. 그건 감사하죠.
아. 아, 목소리가 정말 계속 듣고 싶어요. 그 과거에 그 녹음 아까 하셨던 거 뭐 엘리베이터 1번입니다. 뭐 주차 그거를 들으려면 어디 인터넷에서 어디서 들을 수 없는.
너 어디 거물에 나오겠죠.
아니, 그것 좀 어떻게 좀 부업으로 좀 하셔가지고 <laughs> 여기저기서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경력이 그러니까요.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야, 아니 나는 이게 멋지게 이기는 대화의 기술 하니까 책 제목도 그렇고 당연히 그런 물론 대화 이런 스피치적인 이런 외적인 그런 스킬을 가르쳐 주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100%. 근데 와, 정말 공감이 되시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내 안에 그런 가치와 신념이 제대로 이렇게 정리, 이게 올바르게 딱 그런 마음이 딱 돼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냥 나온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채워지면 소통은 잘해요. 네.
예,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이제 외적인 것만 너무 이제 배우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인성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걸 이제 자꾸 배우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더 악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가 어느 정도 체면 처리를 하기 위해서 또 사회적인 지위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친절하게 웃으면서 응대를 할 수는 있어요.
음, 음,
근데 정말 무서운 거는 내 안에 심어져 있는 게 무의식 중에 튀어나와요.
음,
무의식 중에 말이 뱉어지고 무의식적으로 태도가 딱 나와요.
음, 음,
그거는 내가 제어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까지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내면을 바로 채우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아, 참. 아까 거기 인플루 거기 지금 아카데미는 그러면은 스피치를 가르쳐 주시는 건 아니고 이 기술을 가르쳐 주시는 건 아닌 거죠.
네네. 일단 사람들이 앞으로 생활하면서 소통도 그렇지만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나 나의 컨텐츠나 서비스를 우리는 말로 소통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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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람들이 말의 중요성을 잘 모르세요.
음,
근데 일단 말의 스킬은 제가 방송을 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가르치고요.
예, 예.
플러스 코칭을 해요.
아, 아,
그러니까 겉만 거칠게만 하는 스피치 스킬이 아니라 당신 안에 뭐가 있는지 그거를 다음 주에 얘기해 주세요.
음, 아. 그러니까
당신의 강점이 뭐가 있는지 일주일 동안 생각하고 다음 주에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말만 잘하는 법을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좋은 사람을 만들어주는 곳이네요.
네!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 그러니까 사람 되려면 가면 되겠네요.
네.
예.
오십시오.
<laughs> 예? 호랑이나 곰, 하여튼 개나 고양이들은 네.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 가시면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웃음소리도 너무 매력적이시고 웃는 모습도 너무 이게 한 송이의 꽃 같습니다. 예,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을 좋아해요. 아니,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이성적인 그거는 아니고요. 예, 그냥 일단은 그냥 순수한 그냥 여성으로서 정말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여러 뭐 나이도 지긋하신 분도 있는데 꼭 내 딸이었으면 좋겠죠.
감사합니다.
예.
아니신데요?
<laughs> 하여튼 우리 최인호 대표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좋은 강의 해주시고, 앞으로 저는 진짜 엄청, 제가 어떤 분한테 들었어요. 이분이 대단하시다라는 얘기를 누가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래야 하는데 확실히 그게 이 입소문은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앞으로 최인호 강사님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계속 얘기를 해서 더 좀 지금보다 많이 좀 이게 영향력을 크게 펼치는데, 제가 또 오늘 뭐 이렇게 또 나와주신 이 은혜를 반드시 제가 100배로 갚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